지금도 로봇주들이 막 강해요.
예, 지금도 들썩.
한 달이 넘었는데. 그러니까 이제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이제 살짝 쉬어가고 대신에 뭐 휴림 로봇 뭐 이런 애들 있잖아요. 뒤늦게 이제 막 한 달이 지나서 본격적으로 막 상승이 나오고 이런 구도가 되고 있어요.
아,
의외의 사건이 발생을 했을 때 제일 먼저 앞에 치고 나가는 놈, 뒤에 이제 2등 그룹을 잘 정리를 해가지고 그거를 뒤따라는 방법이 있습니다. 의외성이기 때문에 굉장히 좀 수익률을 크게 기대할 수 있어요. 그만큼 리스크도 있습니다. 그 다음에 2023년에 2차 전지 애들, 그거는 한 8개월 갔잖아요.
저는 아, 진짜 난리도 아니었죠. 엄청났죠, 진짜.
예. 맨 앞에 막 뛰는 애들 있고 걔네가 하도 올라가니까 뒤에 애들도 막 나중에 2차 전지 양극재 만든다 그러면 막 올라가고, 매매를 또 잘하시는 분들 보면 그분들은 이제 1년에 뭐 한두 개 테마만 잡으세요.
응. <laughs>
그럼 로봇으로 이제 2월인데 벌써 1년치 벌 거 다 벌었어.
다 벌었어요? 아,
로봇에다가만 막 몰빵을 해가지고 A, B, C, D 막 다 사가지고 해서 지금 걷어들이기 바빠. 지금 걷어들이시는데 다음은 어디로 가야 되나요? 그러면은 이제 딥시크 나왔으니까 그 AI 소프트웨어 쪽 막 오르면 걷어들이고, 그 다음 또 어딘가 가시겠지. 그러면 그런 식으로.
<laughs> 가시겠지.
그렇죠. 이제 유목민 스타일로.
네. 가시고 나면 이제 개미들끼리 막 허우적대다가 이제.
예. 거기 이제 화전민들 남아가지고 <laughs> 찌꺼기 주워 먹고 막 불에 탄 곡식들 막 이렇게 쭉정이 막 그런 사람들 남아있지. 이제 그분들 가시고 나면.